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렇게 밝게 인사하면 안 된다고요. 오늘 엄청 무서운 미스터리 얘기를 읽을 겁니다.
에라입니다.
미스테리 미스테리 몰라 몰라.
저희 여기 겁쟁이 비율이 2분의 1인데 왜 자꾸 앉혀놓고 무서운 얘기 들려주는 건가요? 잠을 잘 수가 없어요.
2분의 1? 너무 무시하시는데요? 4분의 3이겠죠.
구독자분들이 좋아하니까.
여러분들은 혹시 후쿠시마 정화조 의문사 사건에 대해 아시나요?
어, 들어본 것 같아요.
응?
몰라요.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진짜로 있었던 일이고요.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1989년 2월 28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산간의 조용한 마을의 초등학교에 근무하던 23세 여성 A교사는 저녁 5시 10분경에 일을 마치고 학교 옆에 교직원 숙소로 향했다고 합니다. 용변을 보기 위해 숙소 안에 재래식 화장실로 향한 교사는 무심코 변기 안을 들여다 보았는데 그 안에 신발 한 짝이 보이자 화들짝 놀라서 집 외부로 나가 뒤편 정화조 쪽을 살펴보았고, 의심스럽게 열려있던 정화조의 철제 뚜껑 안쪽으로 사람의 다리 같은 것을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네.
왜 봐요?
끼야!
아니 그러면 변기 안에 있었던 거야? 사람이?
그런 것 같아.
그런 셈이죠.
헐.
A 교사는 당장 학교로 뛰쳐와서 남아있던 교감과 동료 교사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저녁 6시 20분경에 학교 측의 신고를 받은 경찰과 마을의 자치 소방대원들이 급히 출동을 했습니다.
와.
정화조 안에 사람의 다리가 보이는 것을 확인한 경찰과 소방관들은 발을 잡아당겨 꺼내려 했으나 구멍이 너무 좁아서 실패했고, 결국 중장비를 동원해서 정화조 주변의 흙을 파낸 뒤 드러난 정화조를 부수고 나서야 시신을 꺼낼 수 있었다고 해요.
어. 아니 그럼 어떻게 넣었어?
이 형태로 들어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와 뭐야? 엥?
아.
아니 몸을 웅크린 상태로 있었던 거야 안에서?
대박.
몸을 웅크린 상태로, 그러니까 좁은 곳에 꽉 차게 들어가 있던 거죠. 시신은 남성이었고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윗옷을 벗은 채로 정화조 안에 있었습니다.
응?
입고 있던 것으로 보이는 후드 달린 점퍼, 운동복, 상의, 속옷 두 점을 가슴에 돌돌 말아 굳게 움켜쥐고 팔꿈치를 접어서 약간 왼쪽으로 기울인 얼굴을 위로 향하게 하고 있었고, 머리맡에는 신발 한 짝이 놓인 상태였대요.
응? 아 그 신발을 본 거구나.
음.
시신은 꺼내져서 호스물로 오물을 씻어낸 뒤에 다시 이제 소방서로 옮겨져서 한 번 더 씻어낸 후에야 시신을 부검을 했는데, 시신은 무릎과 팔꿈치에 긁힌 찰과상을 제외하면 별다른 외상은 없었고, 의사가 내린 사인은 동사 및 흉부순환장애라는 결론이 내려졌다고 합니다. 무슨 이유인지에서는 몰라도 살아있는 상태로 좁은 정화조에 들어가서 겨울에 추운 날씨 가운데 몸을 웅크린 자세가 지속되면서 호흡 기능에 장애가 발생하여 얼어 죽었다는 겁니다.
응.
이 죽은 사람은 누구냐면 교사 숙소에서 10분 정도 떨어진 가까운 마을에 부모 및 할머니와 함께 사는 26세의 젊은 남성 칸노 나오유키 씨라고 합니다.
그렇게 왜소한 분도 아니었네요.
그렇죠, 그렇죠. 정화조에 들어가기에는 사실 말이 안 되긴 하죠.
비좁죠.
이 사건에 대해서 되게 많이 사람들이 추측을 하고 궁금해하는 그런 글들도 되게 많아요. 인터넷에 보면은.
어.
그래서 우리도 한번 이거에 대해서 한번 추측을 해보면 어떨까?
진짜 너무 헷갈린다. 왜냐면은 처음에는 어떤 변태가 여자 화장실 훔쳐보려고 들어간 거였겠구나 라고 생각이 됐거든요. 그러다가 못 빠져나와서 그렇게 된 거 아닐까 싶었는데, 일단 이상 성욕이 강한 사람이어도 그 겨울에 옷을 벗고 거기에 들어갈 만큼 사람이 사실 생존력이 더 강하지 성욕이 더 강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건 아닐 것 같아 뭔가.
누군가 넣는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게 구조가 불가능합니다. 억지로 넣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그니까.
저도 막 변태같이 쳐다보고 그런 거를 생각을 했는데 감수성이 풍부하고 고등학생 시절에는 밴드 활동까지 하면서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의 유지보수 회사에서 영업사원으로 성실히 근무하고 있던 마을 청년회 오락부장이었대요.
되게 되게 건전하고 건강한 분이었던 것 같은데.
예. 엄청 활발하고 예의 발라가지고 이 주민들한테도 인기가 많고.
신발도 머리 쪽에 있었다면서요.
그건 뭐냐? 신발은 왜 머리 쪽에 있어? 그러네? 몸 이렇게 접은 상태로 들어가 있는데 신발이 왜 머리 쪽에 있어?
그래서 저는 이거를 생각하기를 그러면 이게 변기 쪽에서 범인이 이 남성을 넣어놓고 신발이 남았네? 이러고 그걸 변기에다가 이렇게 툭 떨어뜨린 건가?
근데 그러기에는 몸에 찰과상이 너무 적지 않아요?
아, 억지로 만약에 그랬으면은.
그치, 억지로 넣었으면은.
부검을 통해 나온 사실이 저체온과 흉부순환 장애로 인한 사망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상태로 들어갔다는 거는 이미 좀 결정난 느낌?
그 확률도 있지 않을까요? 누가 협박해서 들어가라고
그치.
그럴 수는 있겠죠.
시킨 확률도 있지 않을까?
아무튼 살아있는 상태로 들어갔다는 건데. 자, 의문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굳이 청년의 평판을 따지지 않더라도 그가 A 교사를 훔쳐보기 위해 정화조 안을 들어갔다고 생각하기에는 석연찮은 구석이 많다고 하네요.
네.
당시는 겨울인 2월 말이었고 충분히 인간이 동사할 정도로 추운 환경에서 그것도 오물이 가득 차 있는 정화조였다는 점.
어?
어.
어?
그리고 정화조는 비어있지 않았으며 수분을 포함한 오물이 가득 차 있었대요.
아니 거기는 아무리 변태여도 안 들어가지.
그치, 못 들어가지.
그리고 사망자의 신발 한 짝은 숙소의 정화조 안에서 시신의 머리 맡에서 발견되었다는데 다른 한 짝은 숙소 근처 하천의 제방에서 발견되었다는 점.
응?
아?
아, 신발이 두 쪽 다 같은 데 있었던 게 아니야?
아, 그러네.
한 짝만 머리 쪽에 있고 한 짝은 하천에서 발견됐네.
나도
대체 뭐지? 왜 거기에 있었을까?
누군가의 살인이 맞을 수 있긴 하겠네. 누군가가 시켜서 들어갔고 근데 신발을 왜 굳이?
그니까 왜 신발이 왜 따로 있는 건데 그러면은?
이상해.
변사자가 발견된 교직원 숙소, 또 다른 신발이 발견된 하천 사이의 거리가 1.5km나 됐대요.
1.5km?
네, 1.5km. 도보로 20분 거리. 신발 한 짝 없이 걸어갔다는 것도 의문이고, 정말로 자기가 변태적인 행동을 해서 들어가고 싶었다면 신발이 굳이 여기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한 짝은.
예. 그쵸, 그쵸.
그쵸.
청년의 사망 전 행적도 의문이다. 시신의 검안 결과 사체의 강직 정도로 보아 청년의 사망 시기에는 시신 발견 이틀 전인 2월 26일 정도로 추정되었는데, 경찰의 조사에 따르면 청년이 사망하기 전의 행적은 24일부터 불분명하다.
어우.
23일에는 선배의 송별회에 참석해서 그 다음날 새벽 1시에 술집을 나갔다고 해요. 이후 집으로 돌아간 남성은 24일 오전 10시쯤에 아버지에게 잠시 외출한다고 말한 뒤 사라졌는데 어디로 갈 건지 말 안 하고 평소의
어?
음.
모습과도 사뭇 달랐다고 합니다. 이날은 임시 공휴일이라서 쇼와덴노의 국장이 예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많은 기업체와 정부 청사들이 추모를 위해 문을 닫은 상태였대요.
그럼 이 사람의 모습을 본 사람이 없겠네.
거의 없겠지.
그러네.
아니 근데 진짜 이상하다. 평소의 모습과 사뭇 달랐다는 것도 진짜 쎄하고 하천의 제방에서 발견이 됐으면 추워서 동사했고 질식했다고 했는데 이 물에서 이 사람을 얼어 죽게 해가지고 신발 한쪽은 결국 못 찾고 어떻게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평소의 모습과 다르게 그렇게 쎄하게 나갔다 그러니까는.
네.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익사하거나 물에 막 그렇게 돼가지고 죽은 거면은 폐에서 물이
그치.
네.
발견될 거야. 익사 자체는 그 안에 정화조 안에 들어간 다음에 익사를 한 게 맞을 거예요.
와 진짜 이상하다.
그니까.
그리고 상당히 수상한 게 또 하나 지금 보였는데, 신발이 한 짝이 멀리 다른 데에서 발견이 됐잖아요.
네.
이동하는 동안 그럼 한 발은 맨발로 걸었을 거 아니야. 근데 발바닥이 그럼 더러워져야 마땅한데 피해자의 발바닥은 상당히 깨끗했대요.
그쵸. 깽깽이 발로 걸었나?
1.5km를?
1.5km를. <laughs>
이 사람이 들어갔으면은 이렇게 들어갔을 거다 하고 시뮬레이션 영상이 있길래 이거를 이렇게 들어가지 않으면은
했어요.
못 들어가는 구조구나.
네.
너무 좁으니까.
저렇게 들어가는 저 시뮬레이션이 있잖아요. 사실상 상당한 유연성과 기초 근력은 필수적으로 요구되고 사실상 불가능이라고 할 만큼 매우 어렵다고 할 수 있대요. 근데 진짜로 신발을 벗겨져 있는 거고 깨끗했으면은 신발을 누가 들고 갔다는 거잖아, 결국은. 여기서 죽고.
그치. 제3의 인물이 있을 수밖에 없죠.
납치 같은 걸 당하느라 그 하천 쪽에서 약간의 몸싸움이 있어서 신발이 벗겨진 거야.
네. 음.
어쩌다가 운 좋게 차량에서 이제 탈출해서 한 1.5km 정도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를 숨으려고 했던 거죠.
음.
납치를 하려던 사람들이 가까이 오니까 급한 마음에 또 저런 데 숨으려고. 근데 옷을 그럼 왜 벗어?
어.
숨을 데 없나? 아, 여기밖에 없네? 이런 뭐 상황이 됐어. 정화조를 딱 까봐서 이 깊이가 어느 정도 되지? 해가지고 먼저 신발 한 짝을 떨어뜨려봐. 별로 깊지 않네? 그럼 들어가야겠다 하면서 이제 머리 쪽으로 밀면서 들어가니까 그 신발이 머리 쪽에 있었을 수도 있겠다.
납치를 당한 다음에 강력한 저항이 있었을 건데 외상이 없을 수가.
허허.
또 의문인 게 비스듬하게 주차가 된 상태로 발견이 됐고 그 차 안에 본인의 열쇠가 꽂혀 있었대요.
누구한테 쫓기는 상황은 또 아니었을 수도 있긴 하겠다 진짜.
누군가가 협박했다거나 그런 가능성이 클 것 같은데.
그런 장면 많이 나오잖아요. 자기가 를 결심하고도 목 매달면 막상 막 이렇게 살고 싶어서 발버둥 치고 그렇게 된다면서요.
그쵸, 그쵸.
근데 어떻게 저렇게 태아처럼 저렇게 이렇게.
아니면 진짜로 못 움직일 정도로 좁잖아요.
네.
움직이고 싶어도 그냥 움직일 수조차 없는 거예요. 어디 긁힐 수도 없을 정도로 좁자면은 성욕의 뇌가 고장이 잠깐 <laughs> 났을 수도?
아, 절여진 거다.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사고와 관련돼 있다 뭐 그런 식의 썰들도 많고 뭐 촌장 선거와 관련됐다라는 설들도 많고.
정말 의문사로 남을 정도로 오랫동안 그 누구도 아무도 파악을 못했다는 거니까 저희끼리 얘기해서 사실 정답을 찾아내기도 되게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쵸.
안타까운 사건이긴 하지만 되게 흥미롭네요.
후쿠시마 정화조 의문사 사건 여기까지 얘기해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의 추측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전혀 모르겠습니다. 저희
다음 미스터리 사건.
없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시다.
안돼.
안녕.
이거 많이 봐주세요. 저 다음 스토리도 들을래요. 다음 미스터리 사건.
많이 보지 않으면 다음 스토리는 없습니다.
다음 스토리는 없다.
<laughs> 미스테리.
그것조차 미스테리다.
이하얀 여장은 왜 이렇게.
<laughs>
몰라 몰라.